어머, 이제 다 집에 갈란다. 담비랑 이제 집에 내일 봅시다. 응? 응. 요거는 하나 내가 들고 갈게. 응? 담비 이제 갈라고. 담비 다 놀았나? 응? 가자. 가자, 가자. 담비야, 가자. 내일 봅시다. 나가자. 나가자. 추워서 나가기 싫나? 이놈아. 그러면 자고 오든지. 나오기 싫으면은. 지가 가자 해놔 안 하고. 애들이 이제 안 기다리네. 추워서 안 기다리는갑다. 가자. 아, 가자. 그래. 알바가 먼저 갈까? 어, 그리 갈래? 그래, 돌아온나, 그러면. 어, 너 이거 기다리고 있었나? 그래. 어, 그놈. 담비, 안 오나? 기다리고 있었나? 마중까지는 오네. 그래. 폴리도, 폴리는 안 보이네. 삼색이 너거 둘이만. 그래. 가자. 그래, 가자. 가자. 저 위에 저기 폴리 있네. 가자. 그래. 담비 오나? 안 오네. 담비가 저러다가 지 보금자리 잃는 거 아이가? 그래. 그래. <laughs> 너가 먼저 오면 어쩌노? 내가 밥 준다 카더나. 어? 그래. 그래. 그래, 이거 한번 먹어볼래? 맛동산. 이거 한번 먹어볼래? 자, 먹어봐. 궁금하지? 어, 담비 어디서 나타났노? 너가 물까 이제? 관심 없어요. <laughs> 맛동산 너거는 먹는 거 아니다. 내가 밥 챙겨줄게. 기다려봐라. 담비야, 애들 데리고 있거라. 기다려라. 알베 챙겨줄게.